현대캐피탈은 말씀해주신 대로 직전 경기 한국전력전 패배가 좀 아쉬웠습니다. 그 전에 2연승을 하고 있었는데 이날 경기력 자체는 뭐 나쁘진 않았거든요.
그렇죠. 이날 경기를 지기는 했지만 또 팀 블로킹.
자, 첫 서브 보여줍니다.
첫 서브
최민호 기록한 허수봉.
길어요.
자, 오레올에 가볍게 한 손만 뻗으면서 네, 가볍게 마무리했습니다. 네트 맞고 넘어갔습니다. 퀵 오픈 성공.
허수봉 선수가 전이 마지막 자리에 있을 때는 좀 확실히 이렇게 허수봉 선수가
링컨. 오, 전광인 잡았습니다.
그렇죠.
더 집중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어렵게 리시브 됐습니다. 오레올 터치아웃.
만들어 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었거든요.
전광인의 좋은 리시브. 힘 빼고 연타. 높게 올렸습니다. 전광인 안쪽에 꽂아넣.
아, 전광인.
와, 지금 정말 멋진 공격인데요.
아, 네. 전광인 정말 코트 어느 순간 빈자리가 있으면
말도 전광인 받고 오른쪽 백어택.
선수들의 정지혁 선수 블로킹 위치를 보면 보여 있거든요. 아, 이렇게 블로킹을 잡았다가 라이트.
아, 한 선수 백토스. 링컨 블로킹.
아, 허수봉!
오레올 리시브 이현승 백토스 이동하면서 때립니다. 허수봉. 네네.
지금은 완벽한 리시브가 아니었지만 또 허수봉을 믿고
김규민의 서브.
아, 흔들렸어요.
박경민이 받고 왼쪽으로 오레올 대각.
와, 두 외국인 선수의 집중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서 서브.
아,
안 떨어졌어요. 안 떨어졌어요.
살렸어요.
한 선수 짧게 중앙 파이프.
아하! 공을 끝까지 살렸고요.
이걸 살려서 넘기네요.
아, 네.
와, 박경민 선수 집중력 그렇습니다. 뒤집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퀵 오픈 전광인 역전 성공.
전광인!
한 선수 백토스 링컨 푸시 안고 떨어지 푸시 안고 떨어지.
어허, 링컨! 어허, 링컨! 아, 네. 자, 링컨 선수.
32. 날카로운 서브였습니다.
어허!
정지석 받아올리는 전광인
아, 못 때리고요.
살려서 전광인. 아, 들어왔어.
전광인!
선심은 인을 선언했습니다만 주심이 판독을 요청했습니다.
주심이 인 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계속 엇갈리고 있습니다.
네.
판독 결과 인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링컨 수비됐어요.
자, 끝낼 수 있는 찬스!
오레올
오레올!
끝냅니다. 12번의 듀스 접전 끝에 약간 길었는데요. 전광인의 공격 꽂아 넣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공 리시브 올라가질 못했거든요.
예.
그렇지만 또 전광인 선수가 마지막 스텝 무릎으로 한 템포를 끌어주면서 점프를 살짝 뒤로 하면서 네, 공을 처리를 해줬던.
왼쪽 전광인 막혔어요.
아, 넘어갔어요.
발로 넘겼습니다. 빈 공간에 그대로 떨어집니다.
그렇죠. 잘 받쳤거든요.
네.
그걸 또 정한용 선수가 바로 넘기면서 득점을 만들어줍니다.
타임아웃입니다. 왼쪽으로 정한용 페인트. 박경민 날았습니다.
빨라요, 빨라요.
홍동선의 공격 어택 커버 박경민 그대로 넘어갔습니다. 자, 왼쪽으로 주네요. 정한용 블로킹!
아하!
김규민 짧게. 자, 허수봉이 받았습니다. 백토스 홍동선 터치아웃.
동선!
자, 홍동선의 공격력도 뭐 더 활용이.
으로 보여줍니다.
박지훈이 받고 오른쪽으로 는 오레올. 현대캐피탈이 다시 리드를 뺏어왔습니다. 오픈 정지석. 자, 뒤쪽 박경민 멋진 디그.
디그 박경민! 찬스에서는 빠른 패턴이 많. 박경민 선수가 여러 차례 좋은 디그를 만들어주면서
정확한 리시브 라이트 백어택 홍동선. 네,
이렇게 되면 좀 더 다양한 패턴을 많이 만들 수 있게 되는 현대캐피탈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타점도 좋았고요. 빠르게 날아들어. 김명관의 서브 정지석이 받았는데 다이렉트 킬!
길어요. 쳐!
재역전 현대캐피탈. 자, 많이 붙은 볼 김명관이 올렸습니다. 전광인 쳐내기 성공입니다.
네.
와, 그렇습니다.
네. 지금은 아예 코트에 넣을 생각이 없었어요.
네.
오른손을 보고 임동혁 선수의 손을 보고 아예 코트 밖으로 쳐내는 전광인 선수의 노련한 공격이었습니다. 과감한 서브
오, 박경민 리시브. 오레올 대각 터치아웃. 와, 또 한 번.
거든요.
네,
오레올 선수의 이 높은 타점이 있기 때문에
오레올 받고 속공 성공이에요. 허수봉.
아포지 자리 후에서도 후위 공격을 직전 경기 허수봉 선수가 8득점에 묶여 있었는데 이렇게 같이 득점에 가다.
허수봉 연결.
네,
자, 다시 돌아온 볼 정지석. 자, 하지만 맞지 않. 네, 전이 한수 앞을 내다봤네요.
그렇죠. 네트 맞고
정지석의 서브 전광인이 받았습니다. A 속공. 자, 떨어지네요. 허수봉의 득점.
네, 전광인 선수도 지금도 네트 맞고 앞에 떨어지는 공을 몸을 날리면 그렇기 때문에 또 허수봉 선수에게까지 속공이 이어질 수가 있었습니다.
네. 감각적인 리시브죠.
오레올 선수의 타점 있는 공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높이 한 점 차.
득점!
아! 동점 서브 에이스!
네, 지금 전광인 선수 터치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또 리시브 그리고 찬스볼 상황에서 첫 터치를 좀 더 정성을 들여서 받을 필요가 있는 대한항공입니다.
네. 2세트 듀스 상황 결정적일 때 터졌었거든요.
그렇죠.
리바운드 한 선수 백토스 스파이크 블로킹!
최민호!
재역전 블로킹. 현대 캐피탈이 앞서 있습니다. 천안입니다. 오늘 17득점 기록하고 있는 허수봉.
서브에이스!
서브에이스!
허수봉!
득점이 있었는데 서브 득점은 처음이거든요.
그렇죠.
아, 네.
왼쪽에 정지석, 김선호 디그 왼쪽으로 보냅니다.
정지석! 아, 김선호!
전광인 리드를 뺏기지 않는 현대캐피탈.
전광인! 아, 정말 중요한 포인트였거든요. 아, 정말 책임감이 넘치는 전광인 선수의 공.
그렇죠. 아, 양쪽에서 다 멋진 디그가 나왔는데 김선호 선수가 버텨냈고 전광인 마무리.
아, 좋아요.
이현승 왼쪽 쏴줬습니다. 오레올.
수비 됐어요.
오! 박지훈의 멋진 디그. 링컨 백어택.
링컨! 아, 넘겼어요.
커버됐어요. 커버됐어요. 자, 현대캐피탈 찬스볼이죠. 퀵오픈 오레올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레올! 아, 길어요!
그대로 넘어간 볼.
아하, 뭔가요?
자, 전광인이 받아올렸습니다. 왼쪽 오픈 오레올 박지훈 디그 성공.
아, 다시 디그!
한 선수가 쏴주고 중앙 정한용. 랠리가 끝나지 않네요. 오레올 스파이크.
아, 네.
링컨이 받고 라이트 백어택 나갔습니다.
링컨! 선수 쥐가 나는 순간, 아, 정말 대한항공
홍동선.
크게 흔들어놨어요.
자, 많이 흔들린 볼인데요.
정한용!
캔디나 경기, 캔디나 경기 끝났습니다. 현대캐피탈이 이번 시즌 대한항공 상대 첫 승 기록합니다.
아, 네.
블로킹에서 현대캐피탈이 4개 더 많았고 범실은 39대 30. 양팀 다 많았는데 대한항공이 더 많았네요.
그렇죠. 또 중요한 순간에 범실을 또 줄여갔던 현대캐피탈이었고요. 아, 또 결정력은 높이 가져가면서.
네.